매일 밤마다 택배 상자를 들고 다니며 도심 속에서 불침번을 서고 있다는 남자. 최근엔 밤이나 낮이나 시도 때도 없이 택배 캠프로 출근을 하면서 본업이 뭔지 헷갈릴 지경입니다.
제가 직업이 이제 프리랜서 강사거든요. 그래서 보통 12월 정도 되면 1월까지는 일이 없다고 봐야 돼요. 통상적으로 이제 코로나가 아니더라도. 그러다가 이제 곧 일을 하겠구나라고 기대치가 좀 올라갈 때쯤 <laughs> 코로나가 대량으로 발생했지 않습니까? 2월 한 말인가요, 그때?
네네.
네, 그땐 충격이었죠. 그래서 고민이 있었는데 또 여기서는 또 이제 그 여러 가지 각종 프로모션을 걸어서 업무량이 확 늘어버린 거예요.
오히려.
예, 오히려 늘어버렸어요. 이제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좋은 건지 나쁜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이제 그 프리랜서 지원금 신청하는 게 있거든요. <laughs> 그게 이제 작년 10월이랑 12월 뭐 이렇게 했을 때, 그러니까 3, 4월이 그 비교적 소득 수준이 그때보다 떨어져야지 지원금을 받는데 저는 오히려 3, 4월에 그 올라버려가지고 <laughs> 지원금을 못 받았어요.
아, 네네.
저는 그때부터 주간 야간을 같이 했었어요.
택배 캠프엔 파트타임 아르바이트도 주간, 심야, 새벽 총 3타임이 돌아갑니다. 와, 이 야심한 시간에도 승용차들이 줄줄이 들어서네요.
두 대, 두 대. 보통 이 시간대 한 40대, 50대 정도 들어온다고 보시면 40대 정도.
40대, 50대?
밤 12시 전까지만 주문하면 다음날 오전 7시 전에 배달하는 시스템이 만들어지면서 새벽 물량이 많아졌습니다. 심지어 아침 밥상 재료가 배달되기도 하죠.
자, 이거거든요.
이거 오늘 가져갈 짐들인가요?
네네, 오늘 가져갈 짐입니다. 오늘 27가구네요.
오늘은 물량이 적은 편입니다. 그만큼 이 일도 경쟁이 치열해졌다는 얘기죠.
일단 새로운 사람들 많이 합류하는 것 같아요. 한창 때는 이제 그 학원 차량이 엄청 많았어요, 주간에. 태권도 차량 이런 게. <laughs> 노란색 버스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제일 타격이 심한 업종 중에 하나니까.
너나 없이 힘든 코로나 시기, 이 시간에 차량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코로나로 생긴 일상의 공백을 새벽같이 일어나 부지런히 메워가는 사람들. 우리가 받는 택배엔 이들의 수많은 사연이 숨겨져 있습니다.
지금 다 실으신 거예요?
네, <laughs> 다 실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시작하시면 이제 뭐 몇 시간 동안 하시는 거예요?
오늘 정도 물량이면 한 2시간, 가는 시간이 있으니까 한 2시간 30분 정도? 예.
오늘은 물량도 많지 않으니 새벽 운동 나가는 정도의 수준이죠. 게다가 오늘은 빨리 마치고 가야 할 곳도 있습니다. 총알같이 첫 배송지에 도착했네요. 새벽 배송은 도로가 한적해서 차 막힐 걱정은 없지만 대신 사방이 캄캄해서 건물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새벽 배송은 말 그대로 총알 같은 속도가 생명력. 자칫하다 출근 차량에 밀리기 전에 부지런히 서둘러야 합니다. 드디어 오늘은 여기가 마지막이네요. 27가구, 정신없이 돌며 무사히 배송을 끝내고 나자 정각 6시. 동이 트고 도시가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간밤의 사람들은 또 어떤 꿈을 꾸었을까요? 때론 눈 감지 않아도 선명한 늘 깨어있는 꿈도 있는 법이죠. 그에게 새벽 택배 일은 그 꿈을 보는 일입니다. 잠시 눈 붙일 새도 없이 다시 길을 나서는 이 남자. 근데 정장까지 차려입으시고, 아니 이게 누구세요?
어디 가세요, 근데?
네, 지금 오전에 그 대전에 있는 고등학교에 강의가 있어가지고, 예, 지금, 예, 동대구역 쪽으로, 예, 기차 타고 갑니다. 아니요, 익숙합니다. 대신에 저 같은 경우는 뭐 강의 끝나면 또 제 시간이니까 마음대로 쉴 수 있어서 좋습니다.
어.
예.
선생님 또 오늘 하루 고생하십시오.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다녀오세요.
네, 세요.